랜드마크 건설. 더블 10.
아이고, 걸릴 것 같다. 속삭임 걸린다.
6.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My turn.
파산이야? 서울! 아이고, 서울이 안 걸리네?
8.
나이스! 또 걸렸어! 나이스! 와, 돈 보소.
7.
지어, 지어, 그냥 지어! 막 지어!
My turn.
그렇지. 막 지어, 그냥.
9.
다 지어, 다 지어, 다 지어. 이겼어, 이겼어.
5.
서울이야. 괜찮아, 괜찮아. 서울이야. 괜찮아.
9.
그렇지. 어디 개최하지? 청주 할까?
My turn.
청주?
보 개최.
어디 있어? 광주 했어? 한, 둘, 셋, 넷. 끝내자, 그냥. 어차피 못 써?
5.
아이고. 아니야, 삼포도야.
9.
너 서울 걸리면은 너가 이겨.
5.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My turn.
괜찮아, 싸다, 싸다. 싸다, 싸다, 괜찮아.
더블 8.
그렇지.
My turn.
서울 걸리면 좆될 것 같은데? 잠시만.
6.
오, 다행이다. 알았다, 알았다.
랜드마크 건설. 더블 10.
Nice.
Yes. 8.
Nice. 끝났다. 좋아. 감귤님 어서와요. 모바는 그냥 가끔씩 하고 있어요, 가끔씩.
Hi.
뭐야, 클로버가 부족하다고? 승준아! 승준아, 방 만들어, 방. 승준아, 너가 방파 한번. 비즈니스 티켓이네. 승준아, 퍼스트로 방 만들어. 너랑 친추돼 있는 사람 다 초대해.
Hi.
수준 한 명도 없어? 수현이가 방파야 되나? 수현아 방파. 너가 방파, 수현아. 승준이 초대해서 너가 방파. 아, 뚜담님 어서오세요. 아, 막판하고 자야 되겠다, 나도.
반가워.
고! 고고고.
스타트!
아, 나 수현이랑 팀이야? 수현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세 번째 차례네요. 8, 더블, 6,
그래, 느낌 좋은 수현이 한번 가보자.
4. My turn. 더블, 10.
뭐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My turn.
아이고, 안 보인다.
10.
노래 제목 이거 Goodnight Kiss.
찬스 카드.
꼴등이 나 아니야? 그렇지. 호호호?
더블, 10. Nice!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9, 더블, 2.
그렇지, 수현아. <laughs> 저거 뺏고 뺏기네, 저거, 저 땅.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저 땅 근데 뭐도 비싸.
9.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laughs> 존나 뺏고 뺏기네.
더블, 2.
<laughs>
찬스 카드.
오, 좋다. 한 바퀴 도는 건데.
성공!
설마 승준이가 다 성공시키던데?
성공!
와, 씨.
대박!
대박이다.
7.
우리 애기.
My turn.
더블 2.
더블.
My turn. 6.
보자.
찬스 카드.
그렇지. 좋아.
11. 복불복.
포항 고고, 오케이, 오케이. 포항 가려고 생각했어. 1등 누구야?
1등 혼자.
승준이 혼자네.
5 8. My turn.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승준이 왠지 포항 걸릴 것 같다.
9
그렇지. 걸러 득점.
3.
아이고, 아깝다.
찬스 카드.
오, 여수 먹겠네.
My turn. 랜드마크 건설. 8
그렇지.
5. 찬스 카드.
와, 저런 거 잘 뜨네.
9.
그렇지. 부산 먹자. 좋아.
랜드마크 건설. 8.
<laughs>
My turn. 7.
그렇지, 좋아. 그렇지. 뭐 먹어? 제주? 그렇지, 뭐. 저 제주 괜찮지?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9 5. My turn. 더블 2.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My turn.
가자.
9
쭉쭉 가. 그렇지.
8.
저 인수 비용이 얼마지? 인수 비용이 부족하네.
9,
그렇지, 좋아. 관독 한번 가볼까? 수연아, 관광지 독점 한번 가볼까?
10.
좋아. 비싸다. 인수 못해. 뭐야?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아, 승준이야?
My turn.
인수 비용이 572만원. 쭉쭉 가자.
더블 10.
그렇지. 관독 한번 가보자.
My turn. 8, 7. 성공!
와, 확률 보소. 어이구, 드디어 막혔네.
실패.
네, 모바일이에요, 모바일.
더블 10. 찬스 카드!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카드를 보관합니다. 8,
좋아, 좋아, 좋아.
8.
관광지 한 개 막혔다고?
My turn.
아, 맞네?
더블 12.
그렇지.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이럴 수가.
인수 비용 없어. 놀래라.
도시를 인수했어요.
My turn.
근데 그거 살 돈이 없나? 아, 잣됐다. 아,
7. 찬스 카드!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딱히 없는데? 제주를 부술까? 제주를 해야 돼.
7, 9.
좋아. 좋아, 좋아. 랜드마크.
랜드마크 건설. 더블 4, 7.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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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야, 승준이 돈 왜 이리 많아? 다 뺏기겠다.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My turn.
걸리지 마. 안 돼.
8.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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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찬스 카드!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자, 수연이가 지나갈 곳, 여기. 수연아, 여기 지나가.
7.
좋됐다.
엑스포 개최. 9,
아이고, 나이스. 4! 4. 천사카드 없어.
8.
그렇지.
My turn. 6.
아이고, 나 다 실패할 것 같은데. 150만원. 예.
성공!
아, 씨, 싸가지 없네, 씨.
실패.
더블 12. 찬스 카드.
아, 뭐야 이거.
랜드마크 건설. 4.
뭐야, 다 딱딱 들어맞잖아 이거. 야, 서울 걸리면 그냥 파산이야, 파산. 그냥 파산해, 파산. 그냥 대출도 하지 말고. 감옥이냐? <laughs> 야, 박문성만 빼고 하면 뒤진다, 이제 진짜. 뭐다,
모든 이용자. 5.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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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걸렸어, 저거.
대박.
뭐야? 아, 놀래라. 나한테. 나가자.
10. 5.
그렇지! 쌍으로 걸렸어. Yes! 파산해, 임마. 파산해.
대박.
대출했나 보네. 그래, 탈출하지마.
7.
수연아, 거기 있어, 그냥. 수연아, 거기 있어. 나가지마, 나가지마.
7. 찬스 카드.
지랄. 도시 체인지? 아, 싸가지 없네. 아, 공기기로 게임하고 있어?
My turn.
아, 저다 쓰레기랑 쓰레기를 바꾸네. 가자.
6.
오, 좋아요. 어디 가지? 보자.
9.
아, 타이밍 보소?
8. 더블 8.
춘천이나 먹어야 되겠다.
찬스 카드.
그렇지. 야, 울산 바꿔. 울산 바꿔. 내가 울산 먹을게. 울산이나 쓰레기 하나 줘. 뭐야, 뭐하냐, 뭐야. 아, 저 우리 팀 아니야?
10.
수연이가 그건 줄 알았네?
Yes.
아,
도시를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원하는 있어요.
잠시만. 뭐 먹지? 울산 먹자, 그러면. 그래, 먹자. 나 돈 많아. 먹을 수 있어, 저거.
이럴 수가.
싸네!
도시를 이주했어요.
값싸네, 저거. 그래, 먹자, 그냥.
랜드마크 건설.
대전 가라고, 대전?
7.
대전이 더 나았으려나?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저 새끼 파산이야. 나이스, 이겼어. 승준이 혼자 뭐해.
3.
아, 끝났네? 뭐라? 어? 파산보다 독점이 낫죠? 아, 독점을 했었어요. 그랬구나.
반가워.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방종할게요. 다들 빠이빠이.